손 잘못 쓰면 사탄이 맞아.
야, 이놈의 이거 봐라.
뭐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호피무늬 여기. 뒤, 뒤, 뒤.
Holy shit!
그건 리코고 여기.
<laughs>
<laughs> 와, 아, 나 이건 취향 아니야. 나 이런 거 취향 아니야. 너무 노출증.
이거 너무 너
너무 노출증.
너무 약간 뭐랄까, 내 취향은
어.
이런 거 이게 여자였다면 좀 좋아. 노출을 싫어하는 사람이 더 좋아 나는.
아, 조금 꽁꽁 싸맨 것 같은 사람이 더 취향이다.
아,
그랬을 때 그런 사람이
응.
은근한 그런 거?
이제 벗으면은 취향이다.
<laughs> 왜 이렇게 잘 알아, 리코야?
그런 느낌? <laughs> 아, 뭘 왜 잘 알아요?
뭐 이리 잘 알아?
<laughs> 그냥 농담인데!
<laughs>
아니, 이게 진짜라고?
오케이. 리코야, 알았어.
와, 미쳤다.
너 우리랑 같은 과구나?
뭔 소리야!
<laughs> 뭐야, 타비도 그랬었어?
응, 너 우리랑 같은 과구나. 나도 은은한 거 좋아하거든.
<laughs>
약간 대놓고는 별로 안 꼴려. 응.
어.
좋아요.
사랑할게.
어서 와요. 우리의 숲. 어서 와요.
리코도 우리 과였네.
어서 와요.
몰랐는데. 난 리코가 순한 맛인 줄 알았지.
그러지 말아줘. 같은 취급하지 말아줘.
난 리코가 우리랑 비슷한 과인지 몰랐네.
와, 사람 존내 많은데?
저기요.
어, 야.
준내 많으니까 오히려 좋은 거야. 우린 킬할 수 있는.